안녕하세요. 목단아씨당입니다. 일단은 저번 시간에 토끼띠하고 한 네 가지의 띠를 음력 이, 삼월 운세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여차저차한 이제 사정으로 촬영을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나머지 띠들을 똑같이 이, 삼월을 풀어드리자니 <laughs> 벌써 음력 이월이 다 갔고 내일이면 삼월의 초하루가 되더라고요. 그냥 넘어가긴 좀 아쉽고, 그래서 오늘 찍을 거는 두 개의 띠들을 묶어서 좀 간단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번 시간하고 마찬가지로 오늘도 두 띠를 묶어볼게요. 양띠하고 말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말씀을 드리는데요. 양띠들 같은 경우 사십 대 가정불화가 있을 수 있겠어요. 이 달이. 그래서 괜히 의심도 들고 서로 말들이 자꾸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싸움이 일거나 일탈을 꿈꾸고 괜히 봄바람이 불 때 살랑살랑 마음을 흔들잖아요. 그래서 사십일 세 올해 기미생들 같은 경우는 우울증 조절을 잘 하시고 운동을 시작해 보신 식으로 하셔서 마음을 조절하는 법을 배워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개인스럽게 건짜증이 많이 올라서 주변 사람한테 틱틱댈 수 있어요. 그리고 오십삼 세 정미생들 같은 경우도 다른 것보다는요, 조울증이 와요. 갑자기 오늘은 기분이 너무 날아갈 듯이 좋은데 또 몇 시간 지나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우울하고 안 좋고 이런 식으로 나도 모르게 속안으로 감춰진 우울증이 들겠다. 그래서 이달 같은 경우는 외부 활동이나 바깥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게 어떨까 싶어요. 문을 닫고 자꾸 앉아있으면 우울증이 더 심해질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드리고요. 육십오 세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말 조심하셔야 돼요. 말 끝에 시비가 조금 붙고요. 몇 푼 안 되는 걸로 괜히 사람 잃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별거 아니고 몇 푼 아닌 걸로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고요. 친인척 간도 마찬가지, 형제 간에도 마찬가지고 자꾸 다툼이 일어요. 그러니까 특히나 음력 삼월 특히 싸울 일을 안 만드는 게 좋겠고 작은 금전이면 괜히 욕심 부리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무오생들 같은 건 일을 뭔가 하나 열심히 버리고 새로운 거를 해볼 거나 어쩔 거나 자꾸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사람하고도 얘를 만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자꾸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고민에만 그쳐지고 혼자 보따리 쌌다 풀렀다 하듯이 그렇게 마음가짐이 한마음이 안 먹어지니까 이달에 결과가 정말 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십이 세들 같은 경우는 유혹이 많은 달이에요. 이 달이 남자가 됐던 여자가 됐던 인간의 유혹이 많을 때이기 때문에 특히나 심사숙고하세요. 왜냐하면 오고 가는 사람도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데 그 인연이 나한테 구설을 안겨줄 수 있는 인연이라면 잠시 미뤄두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행동을 확실하게 하시고 우유부단하게 하신다든지 그렇게 사람을 대우하는 거를 그렇게 하시면 나중엔 본인한테 욕이 많이 돌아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오십사 세들 같은 경우도 이번 달 자체가 걸어가는 운이지 뛰어가는 운이 아니거든요. 근데 되게 급해져요. 그러니까 말띠들이 올해 전반적으로 다 급해지고요. 자꾸 뛰어가려고 해요. 근데 말도 뛰기만 하진 않아요. 또 순간은 걸을 수도 있거든요. 올해는 전반적으로, 그리고 이번 달도 특히나 걸어야 된다는 거 유념하시고, 만약에 문서가 됐든 뭐가 됐든 빨리 내야 되고 빠른 결과를 바라신다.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내려놓으시고 시간을 많이 기다렸는데요 하지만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육십육 세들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은근히 가정불화가 많아요. 가정불화라고 하는 거는 내 부부간에도 문제고 자식간에도 문제인데요. 부부 문제가 많을 수 있어요. 서로 마음이 교차가 안 되고 한마음이 안 되고 한쪽만 쫓아가는 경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서로 대화가 외려 독이 될 수 있고요. 이번 달은 약간은 서로의 입장을 존중을 해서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서로 바라봐 주는 게 무탈이 넘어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달은 전반적으로 기운도 사실은 빠져라. 또 급하게 한 것만큼의 결과가 없으니까 자꾸 뭔가 빠지는 일이 생긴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말씀드렸듯이 사주팔자에 따라 사람 개개인 따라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정확히 본인 사주를 놓고 알고 싶으시면 직접 상담을 요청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